지금 시간 오전 4시 39분. 이른 새벽부터 인사드리는 광성앤 아키우노TV의 유피디입니다. 오늘은 조금 먼 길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 창원의 아름다운 밤하늘을 보며 생각해봅니다. 저기 저 외롭게 떠있는 별은 나처럼 조기 출근인 걸까? 아니면 늦은 야근 중인 걸까? 아무튼 어차피 해야 하는 일 마음을 부여잡고 어우, 하기 싫어. 출발해봅니다. 오늘 제가 가는 곳은 세 차례에 걸쳐 유튜브 컨텐츠로 제작되었던 건축비 지원 E 현장입니다. 제주도 한경면에 위치하고 있는 19평의 이동 스테이인데요. 지난번 브랜딩 앤 기획 2기 B 현장과 마찬가지로 건축주님께 완공 감사패를 드리기 위해 직접 찾아뵈러 갑니다. 가자! 우선 제주공항에 도착하여 렌트카를 수령하러 갑니다. 이번에 가는 현장은 공항에서 자가용으로 1시간 약간 안 되는 거리에 있어서 추후 이 스테이에 방문하실 관광객이라면 렌트카가 필수로 보여집니다.
나처럼 상남자는 역시 스파!
조금 먼 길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은 필수입니다. 오늘의 목적지 스테이 유스를 검색하면 이렇게 알고 보니 제가 멍청하게 주소 검색에 상호명을 적었더라고요. 주소를 명확히 적어주면 이렇게 통합 검색으로 해서 다시 상호명을 적어주면 제주도도 맞고 스테이 유스라는 글자가 있긴 한데
누구세요?
다시 통합 검색에서 주소를 입력해보면 어찌어찌 주소를 검색해서 바로 출발해봅니다. 겨울에 제주도라 그런지 양옆으로 눈은 쌓여있지만 다행히 날이 좋아 운전에는 지장 없을 정도로 눈이 녹아 있었습니다. 건축비 지원 E 현장에 거의 다다를 때쯤 주변에 있는 편의점에 잠시 들렀습니다. 야자나무부터 시작해서 돌담, 그리고
이 조명, 온도, 습도까지.
타지인 입장에서는 무엇 하나 제주도스럽지 않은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건축비 지원 E 현장. 제주도 한경면에 위치한 스테이 유수에 도착했을 때는 제주도의 상징과도 같은 낮은 돌담으로 이루어진 길이 우리를 한껏 반겨주고 있었습니다. 안아줘요. 19평짜리 두 개 동으로 형성된 제주도의 스테이 유수. 전체적인 컨셉은 심플함과 깔끔함이었습니다. 실내는 화이트와 그레이 톤이 주를 이루며 실외 조경도 컨셉에 부합하게 상당히 심플했는데요. 제주도에서만 만날 수 있는 깔끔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 심플함을 뽐내는 주인공은 종려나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추후에 여기서 조경이 추가 설치될 예정이지만 종려나무가 포인트인 사실은 변함없을 예정입니다. 실외 한켠에는 포토존을 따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현재 스테이 유수의 방향성과 컨셉이 한데 어우러진 간판이 포토존 뒤에 조명과 함께 설치될 계획입니다. 벽 담장의 높이는 3m 정도여서 외부에서는 안이 보이지 않도록 프라이빗한 공간감이 강조되네요. 스테이 유수의 실외 디자인 중 가장 눈에 띄는 점이라면 이렇게 커다란 철판을 타고 흐르는 인공폭포인데요. 작동 원리 자체는 단순하지만 이로 인해 얻는 미적 아름다움은 상당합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비치는 모습도 꽤나 예쁩니다. 종려나무와 돌담으로 둘러싸인 수영장은 스테이 유수가 보여주고자 하는 제주도의 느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 담장이 원래 시공 계획으로는 조금 낮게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뒤에 있는 귤밭이 보일 수 있게끔 view가 형성되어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귤밭에 하우스가 설치되면서 아예 담장을 높이는 설계 변경을 진행했습니다. 담장이 높아져 프라이빗한 공간의 컨셉을 유지 및 확장시킨 셈이 되어 제가 봤을 땐 오히려 좋아 보이긴 합니다. 이런 돌담의 시공은 홑담과 곁담으로 나뉘는데 돌을 두 줄로 세우고 사이사이에 시멘트를 채워가며 쌓는 곁담으로 시공하여 굉장히 튼튼한 내구성을 보여주는 돌담입니다.
깔끔한 외관에 걸맞게 내부도 심플한 매력이 있습니다. 찬장에 비치된 컵을 비롯하여 곳곳에 있는 장식품은 건축주님께서 분위기에 맞게끔 전부 다 준비했다고 하시네요. 19평이라는 공간 안에 침실, 거실, 화장실, 자쿠지가 있는데 거기에 더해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까지 아주 알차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주도에 쉬러 왔으니 여유와 풍류를 즐길 수가 있겠네요. 물이 닿는 화장실과 자쿠지는 짙은 회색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타일 마감 시에는 45도로 모서리를 깎아내는 면취 작업을 진행해줬습니다. 실내에 있는 돌벽은 모형이나 플라스틱이 아니라 실제로 제주석을 이용하여 만들었습니다. 때문에 이 사진만 따로 떼어놓고 길 가던 아무나 붙잡아서 여기가 어딘지 스피드 퀴즈를 내도 될 것만 같습니다. 아마 다들 한치의 망설임 없이 제주도라고 답할 수 있을 것만 같네요. 그만큼 제주도 특유의 느낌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식당이나 카페가 아닌 숙박시설에다가 제주석을 비롯한 실제 돌로 벽을 디자인한다는 건 엄청난 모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특유의 덜 시공된 느낌이라거나 어줍잖은 인스타 감성으로 비춰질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 스테이 정상 영업합니다.
근데 막상 실제로 보니 분위기와 잘 어우러져서 너무 튀지도 그렇다고 너무 밋밋하지도 않은 균형을 잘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공사 당시의 현장 소장님께서도 설계도대로 진행을 하면서 무슨 느낌을 원했던 걸까 싶었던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다 시공하고 나서야 무엇을 표현하고자 했는지 와닿게 되어 박 대표님의 건축 디자인 감각에 다시 한번 놀랐다고 하는 썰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느낌을 그대로 담아낸 19평 2동 건축비 지원 E 현장, 제주도 한경면에 위치한 스테이 유수였습니다.